네, 안녕하세요. 잇뀨TV입니다. 이전에 제가 마일리지로 그리팅 상자를 사서 깠는데 그게 너무 잘 나와서 이번에 또 한 번 더 구매를 해보았고요. 그러면 이 영상까지 해서 어느 정도 되는지 또 비교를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2023 그리팅 상자 또 한 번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2023 그리팅 상자 3개와 프리미엄 그리팅 상자 3개가 있는데 2023 그리팅 상자 같은 경우에는 5000 MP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리고 프리미엄 2023 시즌 그리팅 상자 같은 경우에는 총 3개를 구매할 경우 24,000 마일리지 포인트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2023 그리팅 상자 3개부터 먼저 까보도록 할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전에 또 깠었던 프리미엄 그리팅 상자 이것도 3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023 그리팅 상자에서 나오는 거는 3억 나오고요. 10억에서 20억, 그리고 선수팩 카드 이렇게 3개가 나왔습니다. 일단 먼저 3억, 10억에서 얻을 수 있는 금액은 18억이 나오면서 벌써 21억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선수팩 상자고요. Top price all 선수팩이기 때문에 어떤 선수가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요. 여기서 3개를 동시에 까면서 어떤 선수가 가장 비싼 선수가 될지, 가장 비싼 선수는 차두리가 나오면서 밑에 필립 람 그리고 가브리엘 베론 이렇게 3명이 나왔고요. 이것도 3개 동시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3개를 깠을 때 얻을 수 있는 것은 과연 몇 억일지. 선수팩만 나오나요? 선수팩만 총 3개가 나오면서 이번 2023 프리미엄 그리팅 상자 좀 맛이 없어 보이는데 이거 3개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클로제 21억 나오고요. 밑에는 이승우 나왔고요. 그 밑에는 니코 엘베디 나오면서 21억, 19억 8천 그리고 8억 이렇게 하면 거의 한 50억 정도가 되겠네요. 이전 영상과 비교해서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에는 이전과 다르게 전부 선수팩 위주로 떴습니다. 이전에는 BP가 저를 살려주었는데 이번 선수팩으로 나오면서 선수팩에서도 그나마 좀 잘 나왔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번에는 그리팅 상자 두 번째 영상이었고요. 혹시나 구매를 하실 분이 계시다면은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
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함 해주고 가이소.